네. 자, 산림기능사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출제 기준 및 그 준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산림기능사는 뭐 직무 내용은 이제 조립 및 숲가꾸기, 산림보호, 임업기계 크게 세 개 분야에 대한 산림의 생산에 관한 업무를 수행하는 직무다, 이렇게 이제 해요. 그래서 필기 검정하고 실기 검정으로 나누어집니다. 필기를 합격을 해야지 실기를 볼 수 있는 자격이 생겨요. 그래서 한번 필기를 합격해 놓으면 실기는 2년에 걸쳐서 이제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. 그래서 우선 이제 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필기는 전부 객관식이에요. 그리고 문제는 60문항입니다. 60문항. 필기 문제는 이제 60문항이고 시간은 1시간이에요. 1분에 한 문제씩 막 풀어야 되죠. 60문항을 그 기준으로 하고 있고, 시험은 조림 및 숲가꾸기에 대한 문제, 산림보호의 문제, 임업기계 문제가 출제가 돼요. 그래서 출제 기준을 보면은 뭐 산림, 조림 및 육림기술, 숲가꾸기 사업을 해가지고 크게 5개 분야, 종자, 묘목, 그 다음에 묘목 생산, 식재, 숲가꾸기, 산림갱신 이렇게 해서 문제가 출제가 돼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보시면 뭐 종자에는 이제 개화결실, 종자 생산, 채취, 탈종, 정선 뭐 다 이 채종림은 뭐 잘 안 되고 이렇게 이제 다 출제가 됩니다. 그래서 60문제라 그랬잖아요. 우리가 이제 문제수가 60문제인데 60문제가 다 같이 이렇게 이제 나오는 게 아니, 그 조림 및 육림기술, 그 다음에 산림보호, 임업기계 뭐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나오는 게 아니라 혼합해서 합쳐져서 나와요. 합쳐져서 이제 그 문제가 출제가 같이 됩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이 60문제는 조림 및 숲가꾸기, 산림보호, 임업기계 얘네들이 혼합해가지고 순서가 없이 혼합해서 바로바로 이제 출제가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합격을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몇 문제? 36개 문제를 맞추면 합격을 할 수가 있어요. 36개를 딱 맞추면은 이 60점이 되죠. 평균 60점이 돼서 합격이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실기를 볼 수 있는 자격이 돼요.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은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. 60문제 중에서 36문제를 이제 맞춰야 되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제 조림 및 숲가꾸기, 산림보호, 임업기계 합쳐서 이제 이렇게 이제 60문제가 나온다 그랬죠. 조림 및 숲가꾸기에 대해서 크게 5개로, 그 다음에 산림보호는 크게 이제 4개 분야로, 일반 피해, 수목병, 산림해충, 농약. 이게 이제 좀 어려워요. 산림보호를 좀 어려워 합니다, 보통. 그 다음에 이제 임업기계에 크게 6개 분야, 뭐 장비에 관련된 것들, 뭐 엔진에 관련된 것들, 이런 것들이 이제 출제가 쭉 돼요. 작업에 대해서. 그래서 이게 이제 필기가 이렇게 60문제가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36문제를 맞춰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필기를 준비를 하면은 우리가 여기서 지금 보면은 2016년도까지, 2016년도 4회차까지는 종이 문제로 시험을 봤어요. 종이 문제로 시험을 봤다가 2017년부터는 전부 CBT 시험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. 이 CBT라는 얘기는 computer based test예요. 컴퓨터에 기초한 테스트. 그러니까 모니터를 보고 시험을 보는 거예요. 그래서 2016년도 4회까지는 이제 우리가 종이에 의해서 시험을 봤으니까 크게 시험이 세 번이 있어요. 보통 이제 1회차, 뭐 2회차, 4회차 이렇게 이제 봤었어요. 산업인력관리공단에 출제되는 매 회차가 있거든요. 근데 산림기능사 1회, 2회, 4회차 이렇게 이제 시험을 봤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1000명이 지원을 한다 그러면 1000명이 한 날 종이로 다 이렇게 시험을 봤었습니다. 근데 2017년도부터 CBT로 컴퓨터로 이제 모니터를 통해서 이렇게 시험을 보고 난 다음부터는 한 번에 1000명을 1회차에 1000명이 지원하면 같은 날 다 시험을 보는 게 아니에요. 이번 주에는 1000명 중에서 뭐 한 300명, 그 다음 주에 뭐 토요일 날 뭐 400명 이런 식으로 이제 시험을 봐요. 그러니까 즉 뭔 얘기냐면 1000명이 같이 볼 수 있는 컴퓨터가 그 장비가 돼 있는 데가 없어요. 그러기 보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이제 1회차에, 같은 1회차에도 첫째 주, 둘째 주 이렇게 이제 갈라져요. 그러면 첫째 주하고 둘째 주하고 시험 문제가 똑같냐? 그렇지가 않아요. 첫째 주 시험 문제하고 둘째 주 시험 문제하고 또 틀려요. 난이도 조정을 한다고 해도 조금씩 틀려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쭉 여기 강의를 이제 준비를 하시면 알겠지만, 지금 2011년도부터 2011년도 1회차부터 해가지고 2016년도 4회차까지 쭉 그 종이 문제가 된 매 회차 문제들을 60문제씩 해가지고 했었어요. 답이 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2017년도부터 2022년도까지는 그 60문제 내지 80문제씩 해가지고 이 시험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이제 그 풀어보고 있습니다. 해설을 쭉 했는데, CBT로 되어 있는 문제들은 지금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1회차에서도 이렇게 그 첫 번째 뭐냐 두 번째 뭐냐 문제가 틀려져 있다 그랬죠. 그리고 문제지가 유출이 안 돼요. CBT로 볼 때 이 보는 시험 문제들은 모두, 요즘은 이제 거의 모든 과목들이 다 인력관리공단의 CBT로 보기 때문에 문제 유출이 안 됩니다. 그래서 복원된 문제예요. 복원된 문제. 아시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필기를 하실 때는 2017년도부터 문제를 꼭 같이 보지 말고 2011년도부터 2016년도 4회차까지 문제를 열심히 풀어보십시오. 열심히 풀어보시면은 36개 문제 맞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아요. 계속 똑같은 문제들이 출제가 되고 그러기 때문에 이 CBT로 복원된 문제들은 기억력에 의해서 시험을 보신 분들이 기억을 해와가지고 그걸 갖다가 이제 문제로 한 거기 때문에 틀릴 수가 있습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이렇게 회차들이 많고 첫 번째 뭐냐, 두 번째 뭐냐, 또 2회차도 첫 번째 뭐냐, 두 번째, 4회차도 첫 번째 뭐냐. 그러니까 문제 유형들이 몇 개가 돼요, 이렇게. 60문제씩 해도 4번, 6번만 해도 이 240문제 막 이렇게 되잖아요. 그렇죠? 240문제 넘어가고, 물론 그 중에 이제 중복된 문제도 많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은 2011년도부터 16년 4월까지 문제를 열심히 먼저 풀어보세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정 뭐 모르겠다 그러면 답이라도 열심히 표시를 하면서 외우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은 다 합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보통 우리가 이제 합격률 같은 경우를 보면은 산림 같은 경우 산림기능사 합격률이 보통 한 40%, 50% 이 정도 이제 돼요. 그러니까 60문제 중에 36문제 맞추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이 기출문제 하나하나 요즘 교육과서 내용을 보면서 책 보면서 공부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. 범위도 너무 광범위하고 해야 될 것도 많고 또 병충해 나오면 막 어지럽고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답 외우는 방식으로, 답을 보는 방식으로 해설하면서 그 문제를 해설된 것들을 아주 빠른 시간에 반복해서 한 3번, 4번 정도 이 반복을 해서 보시면은 아주 쉽게 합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실기를 준비하시면 돼요. 실기는 그때 이제 작업형으로 출제가 됩니다. 그래서 3시간 정도 해가지고 필기에 했던 내용들을 실제로 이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실기를 검증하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장비의 조립이라든지 체인톱의 조립, 분해, 교환 뭐 이런 것들부터 해서 산림보호 이런 것까지 다 제적 계산까지 다 풀어봅니다. 그래서 이 시험 문제를 필기는 계속 푸는, 이 반복해서 푸는 방법을 채택하시면은 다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. 예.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2011년도부터 2016년 4회차까지를 한 2번, 3번 정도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2017년도부터 22년까지를 시험 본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답을 쭉 찍어가시면 돼요. 같은 문제들이 계속 반복됩니다. 예, 여기까지입니다. 예, 열심히 공부를 하셔서 좋은 결과를 얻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